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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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앉아, 앉아, 앉아. 가만히 있어. 기다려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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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줘, 손, 손. 엎드려. 옳지. 옳지. 기다려. 아이고, 기다려. 하나, 하나. 기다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먹어. <clears throat> 10개도 못 채웠어. 먹어, 천천히. 알라, 알라. <laughs> 국자야. 국자, 그놈만 먹고 말을 거야? 국자, 일어나서 먹어. 국자야, 일어나. 옳지. 국자, 더 먹을래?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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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. 손. 옳지. 어이구, 이뻐. <laughs> 어이구, 이뻐. 한 번 더 줄게. 하나, 둘, 셋, 넷. 이거 봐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먹어. 먹어. 안 혼낼게. 먹어. 응, 먹어. 옳지. 일어서서 먹어. 일어서. 자, 일어나서 먹어.